발 건강을 위한 리커버리 슈즈 5종 비교 영상입니다. OBP, 르까프, 아르메데스, 스케쳐스, 엘쏘 신발을 꼼꼼하게 살펴보았습니다. 편안한 발걸음을 위한 선택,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발 건강을 위한 특별한 혜택. OBP 족저근막 리커버리 슬리퍼 샌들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58% 할인된 19,900원의 편안함과 회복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르까프 고프런 슬립온 LE3Y001U 편안한 리커버리 슈즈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58% 할인으로 32,900원의 득템 찬스. 79,000원 상당의 제품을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편안함. 아르메데스 리커버리 온슬립 에바 무중력 쿠션 운동화를 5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단돈 14,900원에 당신의 발걸음에 행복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편안함을 넘어선 특별함. 스케쳐스 아치핏 슬리퍼로 발의 피로를 풀어보세요. 30,000원으로 만나는 놀라운 편안함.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엘쏘 리커버리 스니커즈 실내화가 편안함을 선물합니다. 단돈 19,900원으로 훌륭한 회복력을 경험하세요. 남녀 모두에게 쾌적함을 선사할